2020년 4월 21일 김유민을 기다리고 있다.
안녕하세요.
진짜요?
<laughs> 소감이 어떠세요?
뭐야, 머리를 자를 소감이요?
네. 그쪽 아니고요. <laughs> 이쪽이에요.
아, 뭐야, 근데 너무 설레요.
오늘 날씨가 굉장히 추운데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?
지금 저 자전거 타려고 냉장고 바지 입었는데 너무 시원하고 좋네요. 원래 한 이 정도로 그랬거든. 이것보다 조금? 근데 요거는 좀, 아, 근데 학교 가기가 좀
괜찮을 것 같은데? 근데 나도 파마 자연 곱슬이라 해.
너무, 너무 지금 그 직무인데?
그래, 어차피 언제 학교 갈지도 모르잖아.
맞다. 그리고 맞네. 그냥 이렇게 할까? 아, 근데 뭐 상관없겠지. 것 같아, 뭔가. <laughs>
몇 달 만에 자른 거라고? 마지막 자른 게 언제야?
여름 때 가슴 밑까지 잘랐지.
이번 <laughs> 여름 말이 안 되는구나. 떨려?
아니, 설레요.
아잉? <laughs> 너 이거 자르면 가져갈 거야?
아니? 지금 어떤 거는?
어, 야, 레아리판데?
응? 앞머리는 원래 안 하려는데 그냥 해버렸어요. 넌 항상 이렇게 이간질을 해. 이가 간지럽니?
약간 치과를 가야겠어.
받아주지 말라고 이런 거. 받아줘서 더 짜증나.
근데 약간 안 받아주면 좀
섭섭하긴 해. 약간 아 이건 솔직히 웃어줘야 되는데 이런 거. 거야.
중화할 땐 중화역 가나요?
중화역 가야 되는데.
<laughs> 결국 받아주는. 계속 생각나지? 유자 씨의 <laughs> 또 다른 자아.
어때, 머리?
아, 지금 닦고 있는데.
아직 안 보이거든.
<laughs> 네가 영상 보면 진짜 어이없을 정도로 안 보이는데.
죄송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 와우!
어떤가요?
잘 어울려요.
감사해요. 머리가!
지금 어디 가고 있죠?
지금은 저희 편집자님 <laughs> 집에 가서 밥을 좀 먹어야겠어요.
무슨 밥을 먹을 거죠?
제가 아나요? 저희 집도 아닌데? <laughs>
또라이네.
지었을 무엇을 먹으러 하는 걸까?
지스. 지었어.
용가리. 편집자.
불가. 편집 불가.
저는 진짜 권력이 없어요.
아, 진짜. 됐다. 오케이.
오케이.
개 맛있겠다, 진짜.
저희는 지금 뭘 먹냐면요. 고만 먹어요. 아, 눈 아파.
<laughs> 갑자기 눈 감아.
고향 만두예요.
고양냥.
그리고
근데 우리 집 공개돼도 되나?
그러게 내가 할 뻔해?
<laughs> 또? 아니, 내가 탔어.
하면 더 맛있어.
<laughs> 너무 탄소 그 자체 아니고 그냥?
당신은 아니, 당신들도 저에게 미쳐주세요.
난 안 미쳤어. 어? 이러? 뭘 보셔? 이타다키마스.
먹어볼까요? 사실 이미 먹었어요.
응, 라면 끓여 먹을걸.
응?
라면 끓여 먹을걸. 몰래?
맛있겠다. 어? 하나만?
그래?
하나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 저 혼자 한번 먹방을 담배 안 피워요.
후레이크 반만 넣을게요.
아.
밥맛 떨어지지 않게.
한번 만두인가요, 이거?
그럼 천두인가요? 오케이.
오케이. 편집자님 집은 두 번째 온데 너무 편해.
야, 이거 그거 아님? 마우스 커서. 딸깍.
아, 어디 봐.
어떻게 해야 되지? 이건 뭘 의미하는 걸까요?
물고기.
어? 그건 아니지.
물고기지.
그냥 먹을게요.
<laughs> 가성비 쩐다.
가성비 뜨거움 방지. 얌굿.
휘저어주세요. 휘저어주세요, 용가리.
아! <laughs> 안 집힌 게 개포.
아니, 니네끼리 붙어서.
<laughs> 그거 얘네 잘못이야?
내 잘못은 아니.
꾸겨가면서 먹는다. 이거 한번 보여줘. 요구르트 왜 이렇게 먹어?
내 맘임.
할 말 없게 만들어 사람을.
니도 그러잖아.
전 안 그래요.
끼리끼리는 사이언스라고. 얘도 그래요.
아니야, 널 욕하면 나 욕하는 거지.
헐.
난 항상 나 욕하지. 만약 내가 입에 뭐 먹고 있는 상태로 막 그냥 왁왁 말하면 너가 이거 다 모자이크 해줘야 돼?
네 잘못인데 내가 왜?
그런다. 그래서 내가 면책을 안 해.
그래? 면치기. <laughs> 수영 못한 지 3개월째.
큰일 날
그니까. 니 진짜 쏟았으면 죽여버릴 뻔.
별로 안 된 것 같아, 근데.
<laughs> 네, 이거 보조 배터리에.
아, 살았다.
나의 아끼는 친구가 사준 거라고.
뭐? 이거?
응. 몰라, 나의, 몰라.
난 사준 적 없는데? 난 사준 적 없는데 뭔 소리야?
이거 먹지도 않네. 하루에 남을 것이니까.
뭐가? 뭔데 쪽에?
오젓. 오징어 젓갈이란 뜻.
오졌다. 이걸 예상 못했다고?
응.
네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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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침 나와. 잠시만 컷 좀.
가슴 컨트롤 C. 아씨. <laughs> 이거 그대로 내보내야지. 너의 이미지는 하락세. <laughs>
이렇게 랩을 훅 치고 들어오네.
처먹기.
그거 나다도 좋음. 나 바지 3개 끼고 패.
아, 인정.
난 반지 3개 끼고 패.
약간 반지 3개 이거 아니고 반지 3개 끼고.
반지 3개 끼고.
<laughs> 인정?
뭐야?
왜?
그 나다가 집에 살아요.
들어가다 나감.
나다 뭐 계약했던데 보니까 인스타 보니까.
나랑 계약함. 내 몸에 살기로 계약. 이거 안 시원한데?
응.
<laughs> 보여줘봐. 보여줘봐. 버섯 하나만 있어.
나 심지어 버섯 안 먹어. 먹을게.
너무 오래 불.
이번에 먹어보는 거지, 이번 기회에. 어! 먹을 수 있어. 뭐야, 말 못하겠어.
그럴 만두.
<laughs>
아! <laughs> 너무 경딜스러운 표정으로 쳐다보는 거 아니에요?
뭔 표정?
경딜.
아, 뭔 소린가 했네.
<laughs> 왜 끊어 말함?
먹어야 되니까.
스타카토 화법.
아, 젓가락질 이렇게 하는 거야? 아닌데?
네.
응, 이렇게 할 거야? 내 입에 케첩 먹을 분 잘라주세요. <laughs> 어떡해. 나 저렇게 가래가 끓이면 <laughs> 이게 가래가 끓일까?
뭐라고? 몰라, 오늘 너랑 나랑 왜.
나 이제 담배 안 핀단 말이야. 숟가락 처음으로 쓰기.
그건 안 물어봄. 저희는 밥을 다 먹었고요. 뒤에 대박.
어? 제가 나와야 비로소 풍경의 완성.
그건 아니지.
머리도 완전 한 개 많다. 파마했죠?
밥 먹고.
너희 집 밥 먹고 너희 집 밥 먹고 언프리티 랩스타 정주행하고.
한번 따라해주세요. 가장 마음에 드는 장면.
아, 너무 많.
병신! 병신!
난 반지 3개 끼고 패.
난 반지 3개 끼고 패.
아니 CJ는 왜 이런 애랑 계약한 거지? <laughs> 끄는 거 아니었어?
아니야. <laughs> 난 그 이유를 사전에서 찾았지.
난 그 이유를 사전에서 찾았지.
그러면 저희 첫 번째 영상은 여기까지. 너도 인사해야지.
바이바이 두바이.
이렇게 끝냈다. 두 번. 웃음소리까지 나오고 딱 바로 끊어.
<laughs> 싫음?